자, 함께 공과 시작할 준비가 되었는데요. 먼저 공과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의 발을 씻긴 예수님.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요한복음 13장 14절 말씀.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본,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배웠는데요. 먼저 말씀 그림을 오리고 공과지에 순서대로 붙여가며 주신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 그림 오려보겠습니다. 자, 함께 말씀 그림을 오려봤습니다. 말씀 그림을 오려서 공과지 옆에 순서대로 두었는데요. 이제 순서대로 붙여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제자들의 발을 씻긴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한 마지막 식사 자리에서 어떤 일을 하셨나요? 대단한 일을 하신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너무나 낮은 하인이 하는 일을 하셨어요. 무엇이었나요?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셨습니다. 붙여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세요. 높고 높은 그분이 가장 낮은 모습으로 제자들을 섬겨 주셨죠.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섬김의 본을 보인 것처럼 서로 섬기며 사랑하며 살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붙여보겠습니다. 누가 더 나은지, 누가 더 잘났는지 그렇게 경쟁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서로 섬기며 사랑하며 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우리는 예수님의 명령대로 어떻게 하면 섬기며 사랑하며 예수님의 본을 따라갈 수 있을까요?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지요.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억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섬겨주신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께 그 사랑으로 섬기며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붙여보겠습니다. 자, 말씀 그림을 다 붙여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제자들의 발을 씻긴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한 마지막 식사 자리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죠. 가장 낮은 종이 하는 그 일을 하나님의 아들께서 하시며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무엇을 명령하시나요? 내가 이렇게 본을 보인 것처럼 너희도 서로 경쟁하지 말고 섬기며 사랑하며 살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섬김 그 사랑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자, 한 주간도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섬기며 사랑하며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밟으며 그 본을 따라가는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